관리 시스템은 정원을 설계할 때부터 하셔야 해요. 그러니까 정원을 만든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소위 우리가 어, 이렇게 공기관에서 하는 일들에 제한적인 것들이 조금 있죠. 좀 불편하지만 좀 죄송스럽지만 단체장이 바뀌거나 또 이렇게, 이렇게 뭔가 선거 바람으로 이렇게 또 바뀌고 그러면 그 전에 했던 것들이 이렇게 어디로 이렇게 조금 약간 좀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뭐 이렇게, 어, 이렇게 방치된 것들을 많이 발견하게 돼요. 어, 저희의 그 위안부 정원 역시도 어, 그 시민들의 성금으로 만들어졌음에도 지금은 골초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아쉬움과 어, 조금 걱정 이런 거 있었어요. 그런데 설계 때부터 분명하게 루트를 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설계자가 관리 시스템이 되지 않고는 정원을 차라리 만들지 않는 게 낫죠. 예, 정원은 관리 시스템까지가 정원 설계인 겁니다. 그래서 정원 설계자가 분명하게 예, 관리 시스템까지 갖춰진 기관과 어, 함께 협력해 가셨으면 좋겠고, 아까 사초과나 어, 버들 말씀하셨었어요. 자, 이제 셀렉스 종류, 이런 종류들은 어, 잘 못 자라요. 그리고 번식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강가에 굉장히 어, 이상적인 어, 수목이에요. 관목들이죠. 그런데 어, 그러한 것들은 어, 제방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사실 제한적인 공간에서는 번식력이 너무 좋으니까 관리자들이 조금 귀찮고 어, 어, 좀 부지런한 관리자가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어, 많이 부지런하시면 좋지 하시고, 만약에 아, 그래도 어, 저 셀렉스 표종을 뽑아야 되겠어 라고 한다면 어, 제가 제안해 보고 싶은 것은 이제, 어, 이제 자원봉사인 거잖아요. volunteer잖아요. volunteer가 식물을 관리도 하지만 어, 디자인에 대한 감각이 있는, 디자인에 대한 어느 정도 어, 그 디자인의 원안에 대한 이해가 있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넘쳐나는 식물은 우리가 다른 곳에 보내줄 수 있어요. 이런 선순환을 만들 수 있거든요. 우리가 그거 조금 한강 쪽에 보낼 수도 있고, 예를 들자면 어, 조금 자립이 어려운 기간에 우리가 보내줄 수도 있잖아요. 이마저도 우리의 이 행위 자체가 어, 자연을 돕는 일인 거고 또 사람에 대한, 어, 사람을 돕는 일인 거니까 그런 것들 좀 영리하게 생각해서 시스템화 시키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관리 시스템 안에는 분명하게 어, 뭐 풀을 메고 잡초를 제거하고 어, 기존에 있는 디자인을 지키려고, 원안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지만 조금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면 어, 그게 조금 올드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적인 추이라는 게 있어요. 음악이 우리가 어, 뭐, 뭐 쉽게 얘기해서 어, 클래식이 세미 클래식으로 넘어오고 우리가 막 이것저것 섞어서 뭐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조금 어, 디자인에 대한 감각이 있으신 분이 어, 멤버 중에 한 분 정도는 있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들은 발에 힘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벌써 입으로 힘이 가거든요. 그래서 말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다리에 힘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마음껏 뛰놀게 해주고 키 작은 키 작은 애들을 경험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곤충과 나비와 벌과 이런 이런 식물들, 어, 이런 생태계 먹이사슬이 풍족한 곳을 만들 수 있는 초종과 어, 어떤 그런 먹이사슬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플랜트 플랜을 어, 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특별히 나비들이 이렇게 뱅뱅 매달려 있는 것들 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나무들 수종들을 처음부터 계획하실 때 하시면 되고, 아이들은 마음껏 숨쉬고 뛰놀고 어, 좀 그렇게 열매도 따먹을 수 있게끔 경험하게 해주시고 냄새, 향기 많이 경험하게 해주는 거, 그게 가장 좋은 아이들을 위한 정원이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어, 시골에서 살았었거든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네.